멀리 가지 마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이 제가 좋아하는 또 금요일이죠. 야, 엊그제 월요일 같았는데 벌써 금요일이네요. 주말이 시작됐는데요. 아무튼 이번 주는 한 주가 상당히 추웠죠. 바람도 많이 불고 다음 주부터는 좀 풀린다고 하니까 이제 완연한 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래도 꽃샘추위가 더 춥더라고요. 감기 이럴 때 조심하시고요. 환절기 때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9988 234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앓다 가는 게 최고라는데 <laughs> 50대, 60대, 70대, 80대 형님 하여튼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차 필요하면은 저를 불러주십시오. 제가 또 진정성 가지고 포근하게 다가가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오늘 SM5 플래티넘이죠. 키로수가 짧아서 가져온 차량이고, 제가 또 상품화도 다 했는데 세네 판 판금도색을 해가지고 다 상품화하고 광택 내고, 아직 지금 영상 찍은 다음에 또 우리 지역 공업사 가서 또 뭐 세네 번 또 점검해야죠. 뭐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5 플래티넘 LP LI 렌터카형 고급형이네요. 저번 주, 저저번 주에도 SM5가 또 요즘에 저희 중고차 연구소 또 맛집이죠. LPG 차량 노바 많이 출고가 됐네요. 연식도 2014년 3월에 2014년 형식, 키로수가 짧아요. 76,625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LPG의 검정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가 W가 보이는데, 조수석 휀다 단순 교환, 그 다음에 뒷문 판금에서 W, 본네트 W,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단순 무사고고요. 그리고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전 차주분이 관리를 아주 잘했네요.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면은 이제 라이트도 백화현상 이 정도면 뭐 없어요. 타면 될 것 같아요. 약간의 뭐 뿌옇긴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는 또 LED고요. 안개등 양쪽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지요. 몰딩까지 안경처럼. 밑에 그릴도 뭐 끊기거나 흠집 없고, 엠블럼은 새거나 다름없죠. 그릴도 물때만 있지 까지거나 깨진 거 기스 흠집 하나도 없죠. 견인고리도 잘 돼 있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네요. 본네트도 어우 좋아요. 돌방, 문콕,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 터치한 자국도 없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도 별로 안 보이는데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휀다는 하나 날파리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 조금 세 개가 들어갔네요. 조금씩. 딱 표가 나기는 나지만 이 정도야 뭐. 탁 치면 올라올 것 같은데 dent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dent를 좀 여기는 날파리는 괜찮은데 조금 이게 넓게 들어가네요. 넓게. 타이어가 교환 시기가 됐습니다. 10%, 20%, 휠은 하나, 둘, 셋, 세 군데, 네 군데 정도가 조금씩 쓸려가지고 기스는 보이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앞문 보시면은 날파리 모이 파리 없고, 뒷문도 날파리가 여기도 길게 눌렸네요. 날파리는 아니지만 길게 눌리고, 터치한 자국들은 이제 조금씩 좀 보여요. 몇 개 보이는데 심한 건 아니고, 스테프는 양호하네요. 흠집 없고, 천정 필라 까지거나 해지거나 흠집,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천정 필라는 깨끗합니다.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터치한 자국도 없이 아주 상당히 좋고요. 휀다 쪽만 한 두 개 조금 들어간 거 그 외에는 괜찮은데요. 타이어도 야, 타이어가 좀 아쉽네요. 앞뒤로 10%, 20%, 휠은 두 군데가 세 군데 조금씩 기스 흠집은 있어요. 뒤에도 보시면은 이제 LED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엠블럼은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아, 여기가 조금 뭐 묻은 거 때처럼 있는데 이거 외에는 괜찮죠. 몰딩 보세요. 몰딩도 뭐 기스도 까진 거 흠집 없습니다. 이게 깨끗하네요. 뭐 거울처럼. 약간의 여기 이제 컴파운드처럼 물때가 조금은 있네요. 파리똥은 없고요. 자, 그리고 뒤 반바 우레탄 투톤이죠. 센서 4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는데 반바도 아주 뭐 깔끔합니다. 흠집 하나 없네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고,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이제 플래티넘은 LPG 통이 이게 통으로 돼 있죠. 도너통이 아니고 노바가 이제 도너통이고, 뭐 트렁크도 이 정도면 뭐 깔끔한 편이죠. 이때만 해도 정상적인 타이어인데요. 사용감이 있고 공구도 다 돼 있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창은 없어요. 먼지 하나 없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죠. 그 다음에 트렁크도 돌방 문구 스크래치 없고, 이런 조금씩 뭐 좁쌀처럼 하얗게 있는 거는 있어요. 뭐 없지는 않지만 이 정도면 뭐 상품화 돼가지고 깔끔합니다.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되어 있죠. 뒤에 브레이크 등 LED죠. LED 흰색. 샤크 안테나도 좋아요. 새 건데요. 휀다 뒤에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 대신 여기가 조금 이렇게 약간 눌렸고요. 타이어도 교환시가 됐고 휠은 쓸렸네요. 보시다시피 좀 쓸렸죠. 조수석 뒷문 날파리가 하나, 둘, 세 개 정도 보여요. 네, 여기도 있고, 좀 터치한 자국들은 안 보이네요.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앞문도 하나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앞문도 보시면은 아, 없어요, 없어. 날파리, 모기, 파리 없죠. 그 다음에 터치한 자국 안 보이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그 다음에 스테프는 뭐 양호하네요. 천정, 필라, 흠집기스 까진 거 없고, 휀다 보시면은 휀다도 날파리, 뭐 파리하고 터치한 자가 안 보이죠? 타이어가 좀 10% 10% 휠이 좀 쓸렸죠? 하얗게 뭐 묻은 것처럼 쓸렸는데, 자, 이 차량 뭐 외관은 뭐 운전석 휀다 한 두 개 정도가 이제 덴탈 자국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날파리 목이 조금씩 있는데 대체적으로 외관은 깨끗해요. 제가 또 한 4판 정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가 좀 아쉽네요. 타이어 4짝이 조금 이제 교환하고 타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값 감안해서 제가 또 리뷰를 해야죠. 뭐 가격은 또 조정해야죠. 별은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보시면 흠집 까진 거 없죠? 도어 트림 깨끗하네요. 실내는 아주 좋은데요. 그 다음에 손잡이도 보세요. 여기 두 군데 조금 까진 거라고 해야 되나? 뭐 묻은 것처럼 돼 있죠? 두 군데 파리처럼 있는데 이거 외에는 괜찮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어우, 때도 하나 없네요. 그리고 도어등 잘 들어오죠? 스피커도 아주 깔끔해요. 때 없고 기스 없습니다. 계기판 조절 스위치, LPG 스위치, 그 다음에 열선에 시트는 수동입니다. 수동. 그리고 가죽이 아니고 레자에 레자. 여기는 조금 여기가 틀어졌네요. 등받이만. 이거 외에는 괜찮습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보세요. 깨끗하죠. 조수석은 오우, 등받이, 그 다음에 시트, 바닥 정말 정말 깨끗합니다. 특A급 이상 뭐 말이 필요 없어요. 아주 보세요. 구멍 하나 없죠? 먼지 하나 없고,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스마트 키가 이제 두 개입니다. 두 개고요. 두 개고 여기 넣고 시동을 걸어봐야죠. 오, 엔진 소리는 기똥차네요. 기똥차. 자, 시트도 이제 앞으로 당기고, 핸들도 보세요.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때 하나 없고. 와, 엄청 새거네, 새거. 키로수가 아주 끝내주죠? 키로수가 깡패죠, 깡패. 76,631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아주 세차도 잘 됐고 먼지 하나 없이 뭐 테이핑 본드 튼 거 하나도 없습니다. 미니 스피커도 딱 돼 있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와, 싸제로도 달아놓고, 여기는 컵 홀더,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이죠. CD, MP3하고 블루투스는 되네요. 키홀더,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내비도 8인치네, 8인치. 후방 카메라, 오우, 선명하게 잘 나오죠. 매트는 이제 벌집 매트고, 요 우드도 민자로 되어 있는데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안경집도 이상 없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룸미러는 기본이죠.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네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와, 진짜 기싸납네요. 엄청 깨끗하네요. 실내는 아주 끝내줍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아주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도 보세요. 와, 진짜 도어 트림도 상태가 좋아요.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우드 손잡이 뭐 흠집 하나도 없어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도 때 없이 사용감 없이 아주 양호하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기스 먼지때 하나도 없고 엄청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 뒤에 시트도 볼까요? 시트도 보세요. 뭐 먼지때, 그 다음에 사용감 찢어지거나 뭐 담배빵 구멍 난 거 없습니다. 담배도 안 폈네요. 저도 담배를 안 펴가지고 담배 피면은 냄새가 나는데 담배도 안 피고, 목받이는 이제 붙박이고요. 뒤에도 공간 보세요. 깨끗하죠? 천정도 먼지때 하나도 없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그 다음에 시가잭 12V, 매트는 벌집 매트. 야, 이 차량도 뭐 진짜 실내는 기가 막히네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좋습니다. 떨리는 거 별로 없고요. 등속 조인트 오무기야 뚝뚝뚝뚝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오, 차 부드럽네요. 소리도 좋고. 그러면 아, 좀 아쉽죠? 타이어 참. 타이어 값을 충분히 내려가지고 제가 한 거니까, 제가 또 6만원, 한 개당 6만원, 8, 90%짜리 23만원에 이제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 오, 봐봐요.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네. 기가 막히네, 진짜 차. 하체 소리가 조금 나나? 한번 데꺼보다 한번 쳐봐야 되겠네. 자, 우회전, 언덕도 미션 출력 좋아요. 튀는 거 하나도 없고. 오, 차가 힘이 좋네. 길이 잘 들었네. 길이 잘 들었어. 자, 앞유리도 썬팅 돼 있죠? 열 차단 썬팅 돈 버셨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자, 하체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는데요. 오, 괜찮아요. 짱짱하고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노암 다 이상이 없고, 그리고 마우라도 뭐 소리 나는 거 없죠? 보세요. 하체도 괜찮네요. 그리고 또 계약하시면은 동영상 찍어서 하체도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직선코스 밟아볼까요? 브레이크 밀리거나 썰리는 거 없죠. 드럼도 끼익끼익 소리 나는 거 없는데요. 브레이크도 잘 듣고 떨리는 거 없고, 뭐 타이어는 어차피 교환 시기가 됐으니까 소리는 안 나네요. 어쨌든 자, 언더 백이 또 한번 스무스하게 올라가지죠. 직선 코스 잡소리 나나 안 나나? 삐걱삐걱 딱딱 찌걱찌걱 소리 나는 거 없죠? 그 다음에 차도 잘 나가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 없고, 우회전 소리 나는 거 없습니다. 주행 성능 좋네요. 합격 이상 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도 보세요. 장난 아니죠? 정말 좋습니다. 정상적인 소리고 뭐 아주 노간 없이 아주 깨끗하고 잡소리 안 나네요. 닫고 조이고 기름칠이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 제가 400 다만 만원이든 10만원, 20만원 내린다 했잖아요. 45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순간의 선택이 5년을 좌우합니다. 이런 차 또 날마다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1등. 버스 지나간 다음에 손들어봤자 빠이빠이 해봤자 의미 없습니다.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지금 부산에서 저 875 어제 그저께 리뷰한 차량 290에 지금 12시에 도착하기로 했는데요. 블랙박스도 달고 나이트도 복원해달라 해서 싹 준비를 해놨습니다. 조심히 안전하게 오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두 번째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